자, 이어지는 순서는 2023년 대가 대작 대한민국 대표 명시선 출판기념식이 있겠습니다. 강창원, 공진성, 김성훈, 김정순, 김정현, 김현숙, 문종혁, 민홍기, 박정현, 배근익, 백덕임, 서미영, 서임석, 소순갑, 소장석, 손경자, 신석순, 양수아, 양회주, 오문식, 이경호, 이대겸, 이성록, 이영태, 이옥순, 이정규, 이지아, 이춘미, 장상아, 장우익, 정미경, 정애리, 정용완, 정지향, 정하경, 조덕수, 조성애, 조충생, 진태원 이상 41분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명시선 2024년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인 대가 50인이 참여하신 제 2023년 보인데요. 네. 최고급 양장본으로 발간을 하였습니다. 요즘에 양장본은 보통 한 권에 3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아마 인상이 돼서. 그런데 여기에 대표 작가에 세종대왕님, 네. 그리고 용비어천가가 1, 2장 실렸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특허 출원 등록한 서하당, 황진이, 그리고 특허 관련 세종대왕님 실리셨고 황희정승, 네. 그리고 유명 작가 여러분이 실리셨죠. 김소월, 김영랑, 이육사 등이요. 네. 이렇게 훌륭한 분들하고 어깨를 나란히 하는 분들이 바로 2023년 대한민국 대표 작가 이분들이십니다. 네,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책을 딱 열어보면 포인트를 키웠어요. 쉽게 읽을 수 있게 다른 책에 비해서 굉장히 글자가 커요. 네. 그리고 나뭇잎을 넣어서 시를 읽는 동안 정신적 그 마음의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그렇게 편집을 했습니다. 이보다 더 권위 있는 책이 있을까요? 없겠죠? 네. 대한민국 대표 명시선 가장 우리 국내에서 권위 있는 책이라고 자부합니다. 여기에 참여하신 우리 작가님 2023년 대한민국 대표 작가이시죠? 곧 이어서 또 대표 작가 시상식이 있을 것입니다. 원고를 보내주시고 명시선에 선정되신 대표 작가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호명합니다. 강성호, 강창원, 공진성, 김성훈, 김정순, 김정현, 김현숙, 문종혁, 민홍기, 박정현, 배근익, 백덕임, 서미영, 서임석, 소순갑, 소장석, 손경자, 신석순, 양수아, 양희주, 오문식, 이경호, 이대겸, 이성록, 이영태, 이옥순, 이정규, 이지아, 이춘미, 장상아, 장우익, 정미경, 정애리, 정용완, 정지향, 정하경, 조덕수, 조성애, 조충생, 진태원 41명입니다. 이 41명 중에 한 분에게만 호명해서 수상을 하고 그 다음에 다 이하 동문으로 나눠드리겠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대한민국 대표작가 인증서 서명 강창원. 귀하께서는 현대문학의 지평을 열어가는 문학인으로서 대한민국 문학 발전에 힘쓰며 왕성한 문예창작 활동과 작품성을 인정받아 민법 제32조와 문화체육관광부 및 문화재청 소각 및 비영리법인 설립 및 감독에 관한 규칙 제4조에 의해 설립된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 글로벌 문인협회에서 영예로운 2023년 대한민국 대표작가로 선정되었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23년 12월 24일 글로벌 문인협회 회장 이정규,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 이사장 황유성 대표입니다. 축하합니다. 수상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사진 촬영하고 들어가세요.